자, 오늘은 제시카가 나오자마자 삼통찰 십 공명을 달리기 위한 재료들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준비해 봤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삼통찰 재료입니다. 뭐 이것저것 들어가는데 일단 눈으로 보고 넘기고요. 그리고 십 공명까지 달리는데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이것도 그냥 눈으로 보고 넘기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파밍하기 전에 알아야 되는 건 다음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에는 이, 옛집을 뛰어넘어, 그리고 유티티유 밤의 호숫가 방문이라는 이벤트가 팔 일 후에 열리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상을 줘요. 바로 유티티유는 여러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있고, 옛집도 재료 보상 주고, 이에는 이에도 재료로 보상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고려하고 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모자란 재료가 무엇이냐, 바로 첫 번째로 숲에서 열 개가 모자라게 됩니다. 이거는 숲의 모양 육 단계에서 파밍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숲에서 두루마리 네 개가 모자라게 되는데 이거는 숲의 모양 사 단계에서 파밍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모자란 거는 황금 pendulum 세 개, 암염 네 개, 행운의 주문 여섯 개가 모자라게 되는데 이거를 왜 한 라인에 묶었냐? 이 모든 재료가 삼 다시 십일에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거 그냥 다 같이 같이 파밍하시면 편하게 파밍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로마그마 세 개인데 이거는 삼 다시 오에서 캘 수 있어요. 근데 비추천입니다. 은광석이랑 청소주문으로 합성하는 걸 추천드려요. 삼 다시 오에서 로마그마 하나만 보고 이걸 캐는 거 진짜 낭비입니다. 무조건 은광석이랑 청소주문으로 합성을 하세요. 자, 쌍두굴 네 개, 부서진 뼈 조각 네 개, 이것도 모자란데 이거는 사 다시 이십에서 캐면서 청소주문도 같이 파밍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로마그마의 재료가 메꿔지게 되는 거죠. 자, 또 모자란 거 있어요. 이빨 상자 여덟 개, 투박하는 게 아홉 개인데 이것도 사 다시 십에서 같이 캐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은광석도 같이 파밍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은광석이랑 청소주문 파밍했으니까 로마그마는 자동적으로 채워지게 되겠죠. 자, 다음으로 모자란 거 미치광이 옷소리 여섯 개입니다. 이거는 스마트버드 세 개랑 맨드레이크 두 개로 만들 수가 있는데 삼 다시 십삼에서 맨드를 캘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미치광이 헛소리도 나옵니다. 그래서 삼 다시 십삼에서 맨드 캐시면서 운빨로 미치광이 노려주시고요. 버드는 삼 다시 구나 사 다시 십일 여러분들이 편하신 데에서 파밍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모자란 거 선악과 세 개인데 이건 뭐 답이 없어요. 침대 하나, 원숭이 하나, 스마트버드 네 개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하위 재료들 보시고 열심히 파밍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모자란 게 아득한 울림 두 개랑 순간의 소란 스물다섯 개인데 이 순간의 소란이 제일 문제예요. 이게 상점에서만 구할 수 있는 재료다 보니까 구할 수 있는 양도 한정되어 있는데 우린 공명의 상자도 사야 된단 말이에요. 하지만 어쩔 수 없다. 이번 달은 공명의 상자를 거르자. 이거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신캐가 앞으로도 계속 나올 텐데 어차피 공명의 상자에서 주는 재료 이벤트 상점에서 팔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순간의 소란 구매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 물론 공명의 상자 한 개 정도는 챙겨두시는 거 추천드려요. 근데 두 개까지는 필요 없는 것 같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순간의 소란 구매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미세입자랑 톱니동전 같은 경우에는 각각 삼십만 개 정도 준비하시면은 삼 통에 십 공 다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